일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2. 23. 고독사. 일본에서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발견되지 않고 죽는 것이 매우 일반적이어서 고독사라는 용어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오랫동안 발견되지 않고 그로 인해 그들의 몸이 남긴 자국이 있습니다. 24. 성인 입양. 일본의 모든 입양의 90%는 20-30대 남성의 성인 입양입니다. 이는 사업가들이 성공적인 사업을 이어받을 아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25. 일본 카레. 일본 카레는 원래 서양 음식으로 여겨졌으며 영국에 의해 일본에 도입되었습니다. 26. 나마아게. 나마아게는 남자들이 악마로 변장하여 아이들을 겁주는 일본의 풍습입니다. 이는 게으르거나 나쁜 행동을 한 아이들을 벌주기 위한 것이며 어른들은 아이들이 비명을 지르며 울 때 웃으며 지켜봅니다. 27. 히키코모리. 일본에는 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된 사람들을 일컫는 사회적 현상인 히키코모리가 있으며 일본에는 약 100만 명의 히키코모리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28. 방수 휴대폰. 일본에서 판매되는 휴대폰의 90-95%는 방수 기능이 있으며 젊은 여성들이 샤워 중에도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29. 경제와 인구. 일본은 면적 기준으로 62위, 인구 기준으로 10위지만 세계에서 3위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낮은 범죄율과 두 번째로 높은 기대 수명을 자랑합니다. 30. 발렌타인데이. 일본 여성들은 발렌타인데이에 남성에게 초콜릿을 주며 남성은 한 달 후 화이트데이에 선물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31. 슈퍼 패미컴과 야쿠자. 슈퍼 패미컴 SNES이 일본에서 처음 출시될 때 닌텐도는 야쿠자 갱단에게 강탈당하지 않기 위해 콘솔을 밤중에 배송해야 했습니다. 32. 참다랑어 경매. 2013년 1월 500파운드의 참다랑어가 일본에서 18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33. 해피먼데이 시스템. 일본에는 해피먼데이 시스템이라는 제도가 있어 최대한 많은 국가 공휴일을 월요일로 지정하여 5일 근무제를 가진 이들에게 3일 주말을 제공합니다. 34. 신성한 3종의 유물. 일본에는 1000년 이상 된 검, 보석, 거울이 존재하며 이들은 매우 신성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들의 위치는 이론적으로만 알려져 있으며 마지막으로 목격된 것은 1993년 아키히토 천황의 즉위식 때였지만 그때도 포장된 상태였습니다. 35. 부시스루. 일본어 부시스루는 1992년 조지 H. W. 부시가 일본 총리 앞에서 공개적으로 구토한 사건에서 유래된 단어로 부시의 행동을 하다 또는 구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36. 게이트 타워 빌딩. 일본 오사카에 있는 16층 게이트 타워 빌딩은 5층, 6층, 7층을 관통하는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37. 정시 운행. 일본의 기차는 매우 정시성이 뛰어나며 5분 이상의 지연이 발생하면 PA 시스템을 통해 사과가 이루어지고 출근하는 승객에게 지연 증명서가 제공됩니다. 1시간 이상의 지연이 발생하면 뉴스에 보도되기도 합니다. 38. 전쟁 선언 금지. 일본 헌법에 따르면 전쟁을 선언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으며 전쟁 잠재력을 가진 군대를 유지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39. 한신 타이거스의 저주. 일본의 한신 타이거스 야구팀은 1985년 팬들이 팀의 승리를 축하하며 KFC 창립자의 동상을 강에 던진 사건으로 인해 KFC 창립자 커널 샌더스의 저주를 받았다고 믿어집니다. 40. 노인 확인 조사. 일본 정부가 가장 오래된 시민들을 확인하기 위해 조사했을 때 대부분이 사망했거나 실종된 상태였고 자녀들이 여전히 부모의 연금을 수령하고 있었습니다. 41. 사이라이티아 그로스베노리. 사이라이티아 그로스베노리라는 과일은 일본에서 널리 재배되며 그 추출물은 설탕보다 300배 더 달콤하고 당뇨병 및 비만 치료에 사용됩니다. 42. 정사각형 수박. 일본에서는 냉장고에 더 잘 맞도록 정사각형 수박을 판매합니다. 43. 지진계와 신칸센. 일본 해안의 지진계는 2011년 지진을 감지하고 모든 신칸센의 운행을 중단시켰습니다. 승객이 없는 테스트 열차 한 대만 탈선했습니다. 44. 자판기 수. 일본에는 뉴질랜드의 인구보다 더 많은 자판기가 있습니다.